안녕하세요. 정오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드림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드리는 시간이 어, 저의 영혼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새로워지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어, 그 예배를 통하여서 어, 저희가 회복되어져야 할 부분이 있다면 회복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야말로 저희의 참 행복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르던 자가 이제 하나님 예배하는 자가 되었으니 어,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어제 오늘은 어제 제자교회에서 어, 나누어졌던 강단 말씀을 제가 또 다시 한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어, 후서를 어, 보면 이제 편지가 쓴 이유가 어, 나오죠. 초반절에 이렇게 나오죠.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거, 곧 거룩하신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일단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기 위해서 편지를 했대요. 일단 불신자는 이 진실한 마음 자체가 없죠. 근데 신자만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일깨워져야 할 필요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 진실한, 있는 이 진실한 마음을 일깨우려고 이 두 편지를 썼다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이 진실한 마음을 깨웁니까? 간단하죠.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과 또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당연히 기억 이후에는 뭡니까? 그렇게 행하라는 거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라는 거잖아요. 예언하신 말씀과 사도들을 통해 주신 명하신 것들을 기억하고 붙들고 그 말씀대로 행하라는 베드로의 뜻이 있었죠. 그러면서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죠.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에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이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그 당시 시대는 저희가 사는 시대와 별반 다를 바가 없었나 봐요. 뭐 사는 양식이나 뭐 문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랐지만 말세라는 건 똑같고요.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또는 본문에는 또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잖아요. 제목이 재림에 대해서 비방하는 자들이 있죠. 그 사실이 맞냐? 또 그거 믿냐? 이거야 한마디로. 지금도 그런 자들이 많죠. 또 그거 진짜 믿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 믿어? 그 예수님이 살아난 거 믿어 다시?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것도 믿어? 또 그거 진짜 믿니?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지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뭐 여러분 얼굴에다 대고 바로 이렇게 말, 말을 안 할 뿐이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불신자들은 되게 많을 것입니다. 말이 된다고 생각하면 본인이 믿었겠죠. 근데 본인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사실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은 다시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거겠죠. 옛날에랑 똑같았나 봅니다. 그거 말 되니? 너 그거 진짜 믿니? 라고 말했던 자들이 엄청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가 이 편지를 더욱더 쓴 거예요. 하나님은 예언하신 말씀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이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하기 위해서 편지를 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신 것 같이 진짜 재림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또 한 번 더 확실하게 전달하기 위해 또 이 편지를 썼던 거예요. 또 심지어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뭐 있을 수도 있죠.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같은 믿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믿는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교회는 나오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옛날에도 교회는 나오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이 있고, 지금도 교회는 나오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이, 자들이 아니죠. 자가 있었죠. 그래서 참 유다가 주는 뭐 메시지도 큰 것 같아요. 어디에 있든지 가짜는 있는 것 같아요. 제자들이라면 다 믿는 게 당연하잖아요. 아니 교회에 예수님 믿는 자들이 모이는 곳이잖아요. 다 믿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요, 가라지가 하나씩 있는 거예요. 재림도 마찬가지죠. 재림을 믿는 자들이 있었지만 또 이 부분에서 확실치 않았던 자들도 있었을 수도 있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 말합니까? 노아 홍수를 얘기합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 때 진짜 홍수가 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 있었습니까? 많이 없었습니다. 노아는 믿었으니까 그 방주를 지었겠죠. 또 그 가족들도 같이 지었겠죠. 분명히 비방하는 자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방주를 짓고 있는 어리석인 사람이라고 노아에게 말했던 사람이 많았을 것입니다. 뭐 노아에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고요. 뭐 예의가 있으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뒤에서 아니면 속으로 아 저거 왜 짓지? 저거 진짜 홍수가 날 거라고 믿나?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홍수는 진짜 일어났고요. 방주를 만든 노아는 살았고 방주에 타지 않는 모든 사람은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죽은 것도 본인, 결국에는 본인들의 죄 때문에 그 심판을 받은 것이지요. 뭐 노아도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한다면 노아도 그 심판을 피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본인도 노아도 의롭다고 나와 있지만 죄가 완전히 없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죠. 그 길을 터주신 거예요. 근데 그 길은 믿음으로 가는 사람에게만 그 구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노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믿었고, 그러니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한 거예요. 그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한 노아는 구원받았고요. 그렇지 못한 자들은 모두 다 멸망했습니다. 뭐 홍수를 믿지 않았던 자들은 홍수가 뭐 예고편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다가요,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 그냥 일어나기 시작한 이후부터 준비하면 됩니까? 준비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재림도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도둑과 같이 온다라는 것이죠. 이게 십 절에 나와 있죠. 십 절에 보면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홍수도 그냥 온 거예요. 예고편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죠. 그러고 그 날이 되면 홍수가 났던 거예요. 주의 날도 똑같습니다. 뭐 예고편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해주셨어요. 그러고 그 날이 언제입니까? 모릅니다. 하지만 그 날이 있다는 건 사실이고 그 날이 언젠가는 올 것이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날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저희 입장에서는요, 도둑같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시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저희는 모르기 때문에 주의 날이 어떻게 갔습니까? 도둑과 같이. 도둑이 뭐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어느 순간 들어와서 그 도둑질 하는 거잖아요. 주의 날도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큰 소리 치지 않던 하늘이 어느 날 갑자기 큰 소리 친다 이거예요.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잠잠했던 땅, 하늘이요, 잠잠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언제 일어나냐? 주의 날이 도둑과 같이 왔을 때. 이 주의 날이 오기 전까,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미 방주에 탄 자들입니다. 그러니 주의 날이 와도 걱정할 것이 없죠. 하지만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시는 거 그거 진짜 믿냐? 라고 했던 자들, 주님의 재림을 믿지 않았던 자들, 주님의 재림을 비방했던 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아의 홍수에 멸망했던 자들과 똑같은 운명을 맞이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막 재림이 진짜냐 아니, 막 뭐 진짜냐 뭐 가짜냐 막 이런 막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 말 하겠습니까? 봤을 때 믿기 힘든 거예요. 이때까지 경험하지 못한 것이니까 경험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것을 그냥 듣는 것만으로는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팔 장에 뭐라 말합니까? 베드로 이렇게 말하죠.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뭐 재림한다 하지 않았느냐? 근데 왜 아직도 재림하시지 않으셨느냐? 거짓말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베드로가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존재론적으로 격이 아예 다르신 하나님이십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창조받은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닮은 자, 점들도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또 창조주와 피조물의 격은 너무나도 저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격차가 있죠. 그러니 하나님의 하루는 우리의 천년과 같고 천년이 또 하루 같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한마디 뭡니까? 인간적인 관점에서 이해하지 말라 이거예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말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할 거리가 아닙니다. 그냥 신앙해야 될 것이지, 그냥 믿어야 할 하나님의 진리이지, 저희가 어떻게 시간과 공간에 묶여있는 저희가 시간 밖에 존재하신 하나님을 믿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재림의 때를 저희가 어떻게 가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재림의 때를 맞추라고 퀴즈 주셨습니까? 아니요. 믿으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믿는 자는 그 날이 왔을 때도 방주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 있기 때문에 살 것이고요. 믿음으로 대비하지 못한 자는 그 방주 밖에서 처참히 멸망할 것입니다. 때가 어느 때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재림이 진짜냐 진짜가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느냐 믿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이 재림의 때를 대비한, 대비한 자인가 대비하지 못하고 있는 자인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어차피 저희가 뭐 시간을 멈출 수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시간을 빨리 가게 만들 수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시간은 하나님이 운영하시니까요, 갑니다. 그러면 주의 날은 언젠가는 옵니다. 뭐 저희가 살아있을 때 올 수도 있겠, 있겠고요. 저희가 죽고 난 이후에 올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온다라는 사실. 또 중요한 건 뭡니까? 그 와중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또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내주셨다라는 사실. 노아 그랬듯이 저희가 이 믿음으로 이 복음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해야 될 것이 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다 이루실 거 맞다. 또 때가 언제냐 이거 중요한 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 이해 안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억지로 풀지 말라고 또 베드로가 말했죠. 근데 여기서 그러므로가 나오죠. 그러므로 살아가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새하늘과 새 땅을요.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그냥 주의 날만 기다리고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요. 어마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니까 난 이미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 그냥 띵까띵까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요. 그러니 오히려 주 앞에서 뭐 어떻게 해요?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오히려 재림 안 하시는 게요. 하나님은 오히려 오래 참으시는 겁니다. 오래 참으시면 참으실수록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을 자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 저희가 또 구원을 받은 거죠. 만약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이 재림하셨다면 저희는 그냥 멸망하는 거죠. 그렇게. 근데 하나님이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 복음이요, 이 구원이 저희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필요하잖아요. 타이밍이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재림이 늦어지는 것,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니 그 지혜대로 사랑하는 형제 바울이 너에게 이야기했었고, 이건 뭐 풀지 말라는 얘기죠. 아무튼 중요한 건 뭡니까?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오히려 하나님이 언젠가 나타나시니, 그러니 우리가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니까 신부인 어떻게 됩니까? 신랑을 맞이해야 할 준비를 해야겠죠. 신랑 오는데 그 신부가 아무런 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신랑을 무시하는 거죠. 신랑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 신랑을 온전히 더 받기를 소망하는 신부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부로서 본인이 준비해야 될 것 준비해야겠죠. 베드로가 이거 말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신랑이 오시니 그리스도의 신랑 되신 우리는, 교회는 준비하자. 어떻게 해요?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는 이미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의 날도 뭐 다 믿으신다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는 이 노아의 방주에 이미 탔다라고 믿고 주의 날은 어, 진짜 홍수는 어, 이제 언젠가는 일어나겠죠. 저희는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일단 하나의 말씀을 믿어야 되겠고요. 재림하신 하나님을 저희는 바라봐야겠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면서 저는 이 땅에서 어떻게 됩니까? 그 신랑을 맞을 신부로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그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는 저희 언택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이 없는 자는요, 한 번 구원, 영원 구원, 이것이요, 방종의 기회로 다가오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참된 이 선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주인으로 받아들인 사람은요, 이것을 오히려 경건의 어, 이유로 또 기회로 어, 삼는 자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복음을 방종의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결하게, 성결하게 서야 하는 이유로 또 그 힘으로 받아들이는 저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저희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저에게 참 생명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제 재림만 남은 상황에 어, 있습니다. 재림하신 주를 소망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히려 온전하게 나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 더욱더 잘 어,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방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흠없고 점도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말씀으로 또 성령님으로 저희를 더욱더 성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점심 맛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